이천십사 년식 두 대의 차가 입고되었고요. S클래스, E클래스 차량입니다. 하나는 순정키, 기존에 있던 원래대로의 키고, 하나는 디스플레이 키로 변경을 해 놓으신 키입니다. 키는 하나뿐이 없어서 두 분 다 스마트 키로 변경하신 거고요. 작동은 잠김, 열림, 트렁크, E클래스도 잠김, 열림, 트렁크 모두 동일하게 작동이 되며, 차량과 거리가 멀어지면 문이 잠기고 가까워지면 문이 열리고, 브레이크를 잡고 버튼을 누르면 순정과 동일하게 시동이 걸립니다. S클래스도 마찬가지로 차량과 거리가 멀어지면 문이 잠기고 차량과 거리가 가까워지면 문이 열립니다. 차량 안으로 들어가서 시동을 걸면 순정과 동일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